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도 이서면 칠곡리 알프스를 닮은 이 층 목조 럭셔리 전타를 소개합니다. 청도 박물관 맞은편으로 진입하여 일 점 삼 킬로미터 진입한 후 좌회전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전원타운이 펼쳐지는데 본 물건은 최고 뒷집입니다. 빨간 동그라미가 있는 최고 뒷집입니다. 끝집이라 독립적이고 조용하고 목조 이 층 주택입니다. 대지가 백 평, 답이 백사십 평, 총 이백사십 평입니다. 일 층 삼십 평, 이 층 십육 평, 건평은 사십육 평입니다. 이천팔 년에 준공하였고 최근에도 리모델링하여 깨끗한 편입니다. 일 층에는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욕실, 드레스룸이 있고 밖에도 일 층 밖에도 공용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. 욕실이 일 층에 두 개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습니다.